완벽한 남자로 불리는 이 배우의 충격적인 과거. 미국인 아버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 아이. 그는 마을 전체가 백인인 곳에서 자랐습니다. 눈 씻고 찾아봐도 동양인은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극도로 어려운 환경에서 자란 그가 매일 학교를 갈 때마다 들어야 했던 잔혹한 인종차별의 말들.
너네 나라로 꺼져.
그는 여러 명에게 둘러싸인 채 폭행당해 손가락 다섯 개가 부러지는 끔찍한 일까지 겪었습니다. 간신히 대학에 합격했지만 등록금을 낼 수 없어 자퇴를 선택해야 했습니다. 생계를 위해 모델 일을 시작했지만 너무 가난해서 천 원도 안 하는 브리또 하나를 사 며칠에 걸쳐 나눠 먹어야 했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한국 드라마에 출연하게 되었고 이 드라마가 대박을 치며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악바리 근성으로 할리우드 오디션을 오백 번 넘게 도전하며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미국에서 활동하는 성공한 배우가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유기견들을 구조해 미국에서 함께 살고 있는 따뜻한 마음의 소유자, 얼굴부터 마음씨까지 완벽한 남자, 바로 조각미남 다니엘 헤니의 숨겨진 성공 스토리였습니다. 가장 어두운 터널을 지나온 그이기에 더욱 빛나는 삶의 미담이었습니다.